지금 여론도 그렇고 조경태 의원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느끼는 바를 진짜 뭐 다른 건 자신 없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제가 아스팔트에서 지금 십몇 년을 왜 싸웁니까?
네.
자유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서 싸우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선관위 부정선거, 내가 지금 8년 9년을 싸우고 있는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지금 비상계엄을 선포한 겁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저는 목숨을 걸고 충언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그 조경태 의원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염려 안 하시도록 잘 처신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로 이런 부분 다시 한번 좀 한번 생각을 달리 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한동훈도 만나봤고 윤석열도 만나고 나는 날고 이재명도 만나고 날고 긴다는 사람 다 만났습니다. 나는 목숨을 걸고 경남 거제에서 올라와가지고 정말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실 앞에서 매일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의 바가 아닙니다. 제가 조경태 의원을 10년 전부터 알았기 때문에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한민국은요 명백한 부정선거 사기입니다. 사기 선거입니다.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조만간 발표할 겁니다. 생각을 좀 달리 하셔가지고 탄핵 찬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오늘 내 아는 아침에 나의 아는 사람들이 조경태 의원을 아는 사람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저도 그런 차원에서 오래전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어쨌든 오늘 말씀을 했는데 저는 사심이 없습니다. 정말 목숨을 걸고 싸우기 때문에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론이 다 장악됐고 다 이 언론에서 보도하는 대다수는 거짓이고요. 부정선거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지금도 장제원 박사님과 함께 육사 34기 출신 장제원 박사님과 함께 삼각지 용산에서 매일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이니까 한번, 안 그러면 한번 내가 증거를 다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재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한동훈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건 아니, 한동훈은 부정선거 한 패입니다. 한 패. 나는 조경태 의원은 부정선거 한 패라고 안 보기 때문에 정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10년을 넘게 봐왔기 때문에, 누구나 잘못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윤석열 탄핵은 아니라고 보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선관위 부정선거, 여태까지 부정선거를 척결하기 위한 구국의 결단이라고 봅니다. 네. 한 번 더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